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푸조 형제 시트로엥의 미니밴 그랜드 씨포 스페이스 투어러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과거 그랜드 씨포 피카소였던 이 차량은 올 일월부터 새 이름 그랜드 씨포 스페이스 투어러로 변경되었습니다. 이름 변경은 엠피브이와 에스유브이 라인업 강화 전략으로 넓은 공간과 독창성, 끝없는 여행을 의미하는 스페이스 투어러로 결정된 것입니다. 특히 그랜드 씨포 스페이스 투어러에 독립적으로 폴딩이 가능한 이, 삼 열 좌석과 기본 육백사십오 리터에서 이 열 좌석을 접을 경우 최대 천팔백사십삼 리터까지 확장 가능한 트렁크는 보다 스마트한 공간 활용을 가능하게 합니다. 자연 채광을 좋아하는 프랑스답게 panoramic windscreen과 glass roof가 만들어내는 총 면적 오 점 칠공 제곱미터의 개방감과 넓은 시야를 제공하며, 여기에 최적의 서스펜션 기술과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인 에이디에스는 즐거우면서도 안전한 주행을 선사합니다. 유니크한 감성의 유선형 디자인, 압도적인 개방감, 탑승자를 배려한 획기적인 인테리어, 높은 공간 활용성을 자랑하는 수입차 대표 패밀리카입니다. 마지막으로 스페이스 투어러는 국내 수입차 시장 유일한 칠 인승 엠피브이 모델로 경쟁 모델 대비 복합연비 십사 점 이의 우수한 연비까지 갖췄습니다. 이상으로 시트로엥 그랜드 씨포 스페이스 투어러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